자, 백육십이 번 보세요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에이 제로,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십에 대해서 다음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. 자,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. 선생님이랑 같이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해봐요. 자, 여기서 우선 x 플러스 이의 십 제곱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의 값을 뭘, 여기 x 플러스 이를 뭘로 만들어준다? 처음에는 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일로 만들어주기 위한 x의 값을 뭐를 집어넣으면 되죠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십 제곱은 뭐가 된다? 여기의 값이 일의 십 제곱이니까 다 여기를 일로 만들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럼 첫 번째 x에다 뭐를 집어넣는다? 어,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일을. 그죠? 그 다음 두 번째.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짝수 번째 항만 지금 남았죠. 그죠? 그런데 학 짝수 번째 항이 남았는데 홀수 번째 짝을 없애려면 여기 있는 부분을 없애야 돼요. 그럼 여기 있는 부분을 아까는 이 부분을 일로 만들었다고 하면 지금은 여기 있는 부분을 마이너스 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일. 그죠? 자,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구 제곱 여기 있는 부분을, 여기 있는 부분을 마이너스 일로 만들기 위해서 x 자리에다 뭐를 집어넣으면 될까요? 그렇죠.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의 구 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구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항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두 식을 더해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? 자, x 플러스 이의 값을 일로 만드는 x의 값은 무엇인가? 그 다음 두 번째, x 플러스 이의 값을 마이너스 일 제곱 일로 하는 x의 값은 무엇을 집어넣어야 하는가? 그거를 곰곰이 생각하는 거죠. 알겠죠? 그죠? 자, 일 번부터 한번 넣어볼게요. 일 번부터. 첫 번째 선생님이 뭘 집어넣는다고 그랬죠? 첫 번째, 어, x에다 뭘 집어넣는다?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다. 왜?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십 제곱 여기 부분이 뭐가 되니까 다 일이 되니까. 그럼 좌변 우변 모든 x의 값에다 다 마이너스 일을 쫙 집어넣을게요. 자, 그러면 자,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십 제곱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a의 열 번째 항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십 제곱 플러스 a의 아홉 번째 항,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그 다음에 구 제곱. 자, 됐죠? 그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 가서 에이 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, 그 다음 플러스 에이 제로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이걸 한번 정리해봐요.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은 어, 마이너스 일의 짝수지수니까 플러스 일로 나오고 일 더하기 일의 값은 자, 좌변은 이가 되겠네요. A 열 번째 항, 그 다음에 이거는 일이죠. 일의 십 제곱은 일이니까 선생님 써, 쓰지 않을게요. 어차피 곱하기 일은 일의 값이니까. 그럼 여기도 일이고, 그럼 이거는 A 아홉 번째 항, 그 다음에 A 여덟 번째 항. 자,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다가 A 첫 번째 항, A 제로 항 이렇게 나왔어요. 됐죠? 그죠? 자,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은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그 다음 두 번째, 그 다음에 여기 홀수 지수를 마이너스 일로 하기 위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x의 값은 뭐다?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두 번째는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돼요? <clears throat> 자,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돼요. 마이너스 삼의 값을. 그죠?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봐요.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십 제곱 플러스 일의 값, 그 다음에 a 열 번째 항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의 십 제곱, 그 다음에 a 아홉 번째 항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의 그 다음에 구 제곱. 자, 그러면 하나만 더 써볼까요? 이게 a 여덟 번째 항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에 그 다음에 구 제곱 쭉쭉쭉 가서, 자, 그럼 이제 여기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의 에이 원, 자, 이거는 에이 원, 그 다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, 그 다음 플러스 에이 제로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이걸 좀 정리해 볼게요. 자, 마이너스 삼의 십 제곱도 여기 값이 음수가 홀-, 짝수지수니까 삼의 십 제곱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십 제곱은 일이 되겠죠. A 열 번째 항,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일의 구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홀수 지수는 마이너스로 나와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 구 제곱 됐어요? 그죠? 그 다음에 A 팔 제곱 마이너스 A 칠 제곱 이렇게 나갈 거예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에이 원, 그 다음에 에이 제로 이렇게 나갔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식과 여기 있는 두 식을 연립해 볼게요. 그럼 여기 있는 식을 여기다 잠깐 써줄게요. 이는 A 열 번째, 그 다음에 A 아홉 번째, A 여덟 번째, 그 다음에 A 일곱 번째, 그 다음 쭉쭉쭉 가서 에이 원, 에이 제로 이렇게 나왔어요. 됐죠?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두 식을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여기 있는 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. 그죠? 어떤 게 없어진다? 자, 여기 있는 홀수, 홀수 번째 항이 다 없어지는 거. 홀수 번째 항이 다 없어지겠죠? 홀수 번째 항이 다 없어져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뭐만 남아요? 얘는 여기는 자, 여기는 그러면 삼의 십 제곱 플러스 삼의 값은 두 배, 이거 A 열 번째 항이 두 개가 나오고 여덟 번째도 두 개, 여기도 다 두 개가 나오죠. 그럼 이 곱하기 A 열 번째, 여덟 번째, 그 다음에 쭉쭉쭉 가서 A 영 번째 이렇게 나왔어요. 됐죠? 그죠? 자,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거니까 양변을 뭐로 나눈다? 이로 나눈다. 그죠? 그럼 이, 이로 나눠요. 그죠? 그럼 따라서 따라서 A 열 번째, 여덟 번째, 그 다음 쭉쭉쭉 가서 에이 제로의 값은 이분의 삼의 십 제곱, 그 다음 플러스 삼 이렇게 들어갔죠. 그죠? 어, 선생님 보기에 그게 없네요. 답이 없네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봐, 봐봐. 이 묶고 이가 이분의 여기는 뭘로 묶는다? 삼으로 묶는다. 그럼 삼의 구 제곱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이거와 보기 똑같은 이것까지도 묶을 수 있죠. 그죠? 자, 여기까지 나오는 게 다 몇 번이다? 오 번이다.